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얼릿의 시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약 사 개월 정도 사용해온 맥북프로 레티나 십삼 인치 논터치바 모델의 사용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메인 노트북으로 맥북프로 레티나 십오 인치 고급형, 이게 이천십사 년형인가 그럴 거예요. 무튼 이 모델을 쓰고 있고, 오늘 리뷰할 이 녀석은 회사에서 이천십칠 년 시월 말에 구매해서 업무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입니다. 맥북 라인 자체가 신형으로 바뀌면서 대부분 터치바를 구매하시는 것 같은데 사 개월 동안 사용해본 논터치바는 어떤 점이 괜찮았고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부 디자인은 터치바나 논터치바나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맥북을 사용하는 분들은 되게 익숙할 거예요. 다만 동일한 십삼 인치 크기의 터치바 모델과 비교하면 유에스비 타입 C 외부 포트 수가 적어요. 터치바 모델은 양쪽으로 두 개씩 총 네 개가 있는데 이건 왼쪽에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실제로 써보니까 일단 두 개밖에 없는 것도 좀 불편했고 왼쪽으로만 두 개가 있으니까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나마 좌우측으로 하나씩 있었다면 좀 괜찮았을 텐데 이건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터치바나 논터치바나 일반 유에스비 타입 A 포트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포트 활용을 하려면 이렇게 젠더를 활용해야 되는데요. 제가 현재 쓰고 있는 건 버바팀 제품이고 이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출력과 일반 유에스비 타입 A 두 개, 유에스비 타입 C 하나가 있는 형태의 젠더입니다. 여기서 젠더 선택과 관련해서 의견을 좀 드리자면 본인 사용 용도에 맞게 잘 구매하셔야 돼요. 저는 회사에서 업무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만큼 에스디카드를 쓸 일이나 유선 랜 포트가 없어도 괜찮았는데, 만약 사진이나 영상 촬영 많이 하는 분들 또는 유선 랜 포트를 이용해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분들이 이거와 같이 해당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젠더를 구매하면 안 되겠죠. 인터넷 조금 검색해보면 모델에 따라 포트는 정말 다양하게 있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제품 꼭 미리 알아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터치바와 논터치바 스펙을 비교해보면 대부분 비슷한 편인데 논터치바의 씨피유와 그래픽 성능이 좀 낮아요. 동일한 인텔 칠 세대 아이 파이브지만 논터치바에는 이 점 삼 기가헤르츠의 인텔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 육사공, 터치바 모델에는 삼 점 일 기가헤르츠의 인텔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 육오공이 탑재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터치바가 안 좋은 건가? 쓰는데 막 끊기거나 그러는 거 아니야? 발열이 심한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사용해본 결과로는 전혀 문제없이 불편함 없이 사용했습니다. 물론 제가 갖고 있는 맥북 프로는 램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해서 기본 스펙인 팔 기가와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일단 제 사용 패턴과 용도를 말씀드릴게요.
웹서핑과 문서 작업은 기본적으로 하고 간단한 데이터베이스 조회나 프로그래밍 등의 코딩 작업, 또 간단한 포토샵 작업도 하고 있어요. 이십사 인치 큐에이치디 모니터에 보통 연결해서 듀얼로 쓰면서 데스크탑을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띄워놓고요. 크롬 브라우저랑 카카오톡, 엑셀, 사내 메신저, 뭐 기타 프로그램 등을 동시에 띄워서 쓰는데 크롬의 경우 탭을 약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띄워놓고 씀에도 불구하고 발열이 생긴다거나 느려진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포토샵에 용량이 엄청 큰 사진 파일을 여러 개 띄우고 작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엄청 긴 동영상 또는 포케이 영상 편집을 한다거나 등의 무거운 멀티미디어 작업만 아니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으니까 성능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논터치바인 만큼 터치바에 있는 위치에 일반 키보드가 있는데요. 터치바도 조금 사용해봤지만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 이 물리키가 있는 논터치바가 조금 더 익숙하더라고요. 물론 이건 개인의 사용 용도에 따라 호불호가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 이에스씨를 사용하거나 이 F키들을 단축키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직접 눌리는 느낌이 편하게 느껴지는 거고요. 터치바도 터치바 나름대로 활용도가 있고 장점이 있으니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맥북프로 십삼 인치 논터치바 이천십칠 모델 사용 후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대부분 터치바를 구매하시기 때문에 논터치바 모델에 대해 구매 고민을 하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반드시 터치바를 구매하는 법도 없고 뭐 용도에 맞춰 본인에게 맞는 모델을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터치바랑 논터치바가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 만큼 고민이 되는 건 사실이죠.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해주시고 알림 버튼까지 누르셔서 업데이트 소식 빠르게 받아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디바이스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